뚱냥이들의 존재감은 정말 엄청난데요. 한 칸 내려올 뿐인데도 다른 냥이와는 다릅니다. 캣타워에서 쉴 뿐인데 집사에게 큰 웃음 줘버리죠. 신나게 밥 먹으러 가다가 자빠져서 웃음 주기도 하고 머리만 들어가면 어디든 통과할 수 있다는 건 뚱냥이에겐 전혀 해당되지 않는 일인데요. 날씬했던 때를 떠올리며 호기롭게 점프했다가 실패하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태연한 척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녀석은 스스로를 가둬버립니다.
없어요.
게다가 견고한 캣타워가 무게를 견디지 못해 무너지기도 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뚱냥이 앞길을 얼쩡거리다 아주 대형사고가 나버리는데요. 이거 뭐 덤프트럭에 치이는 수준이죠. 정말 보면 볼수록 존재감 확실한 뚱냥이들. 그래도 아직 나름 날렵하니 무시하면 안 되겠죠. 고양이는 박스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방심하고 들고 있으면 야옹이 로켓을 맞을 수도 있죠.
화성 갈 거니까.
박스 하나만 있으면 양이 사로잡는 건 식은 죽 먹긴데요. 캐나다의 한 시골집 마당엔 그냥 박스 하나 갖다 놨더니 살찐 길냥인 줄 알았으나 야생밥캣이 자리를 잡아버렸습니다. 하는 행동이 정말 고양이가 따로 없는데요. 게다가 카리스마 있는 카라칼도 사로잡을 수 있고 듬직한 퓨마도 마찬가지죠. 게다가 맹수인 호랑이도 정신 못 차리게 만들고 사자도 박스 앞에선 그냥 길냥이가 될 뿐입니다. 박스가 크건 작건 박스에 대한 욕망을 멈출 수 없나 본데요. 그래서 스스로 치킨이 돼버리기도 합니다. 덕분에 교통수단으로 쓰이기도 하고 닥스훈트가 되기도 하는 야옹이들. 녀석들 행동은 정말 봐도 봐도 웃긴 것 같네요.
My boy.
기세 하나는 끝내주는 야옹이들은 가끔 그 기세 때문에 역공을 당하기도 하는데요. 이 녀석은 괜히 친구 할퀴었다가 박치기를 당하고 맙니다. 거대한 소에게는 너무 가벼운 친구였을 뿐이죠. 조만한 물고기에게 당하기도 하고 쫄깃한 문어에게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Run.
이 앵무새는 뒤에 눈이 달렸나 본데요. 그리고 이 녀석은 집에만 있어서 자기가 대장인 줄 알았다가 동네에서 가장 대골박 큰 양이에게 쫄아서 아주 바짝 엎드리고 맙니다. 더군다나 자기보다 덩치는 작지만 더 기세가 센 친구를 만나면 양이도 한 수 접고 들어갈 수밖에 없죠. 고슴도치에게 따끔함을 맛보고 솜방방이까지 제어가 되어버리는데요. 게다가 지렁이인 줄 알고 개구리에게 먹히기도 하고 괜히 건드렸다가 알람이 울려버리죠. 물리기도 하지만 익숙해지면 반격도 하고 똑같이 따라해서 능욕까지 하는 양양이. 이거 봐도 봐도 웃긴 녀석들이군요.
고집센 야옹이들은 가끔 자연과 겨루기도 하는데요. 괜히 나갔다가 강풍을 만난 냥냥이 살려달라며 애원하기도 하고 기세만 믿고 나갔다가 바람에 날아가기도 합니다. 그래도 결국 뚝심으로 바람과 맞서 버텨내기도 하고요. 비가 왕창 오는데도 고집 피웠다가 초스피드 급유턴을 하기도 합니다. 하도 문 열어달라고 졸라서 열어줬다가 수중다포까지 터득해버렸고요. 그날렵하고 민첩한 야옹이들도 줄기차게 내리는 빗물을 감당하긴 여간 쉽지 않는데요. 괜히 밖에 있다가 집사에게 쪼르르 달려가 버리죠. 하지만 흐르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불굴의 냥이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옹이가 천둥소리와 맞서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 놀라 팔짝 뛰기도 하지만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자연과 싸우는 녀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처음 만난 야옹이 넘나 달라진 마당 모습에 순간 뇌정지가 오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결국 눈까지 잡으려는 냥냥이들. 이거 아무도 냥이의 의지를 꺾을 순 없군요. 가끔 정말 특이하게 우는 냥이가 발견되곤 하는데요. 엔진 소리를 내기도 하고 뭔 말인지 옹알이를 하기도 하죠. 애기처럼 울기도 하고요. 게다가 프랑스 억양 냥냥이도 있고 잠꼬대하는 녀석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자기가 새가 된 줄 아는 녀석도 있고 두꺼비가 된 야옹이도 있는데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정말 하찮게 우는 냥이도 있고 세상 귀엽게 대답하는 냥이도 있고
What?
말 그대로 정말 야옹하며 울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뻐꾸기가 된 녀석들도 있고요. 덩치와는 백팔십 도 다른 소리를 내기도 하는 뚱냥이. 정말 이 녀석들 볼수록 너무 신기하군요. 고양이들의 은신 스킬은 정말 엄청난데요. 직접 문 열고 숨는 건 식은 죽 먹기고 보호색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Misty.
자세히 봐야 눈동자만 보이는데요. 게다가 아주 예상치 못한 곳에 숨기도 하고요.
오.
자다 깬 건지 눈빛으로 눈치까지 줘버립니다. 몸을 숨길 수 있는 곳이라면 녀석들은 어디든 들어가 버리죠. 돈통도 아늑한 은신처가 되고 냄비도 딱 맞춤 숨숨집이 되어버립니다. 게다가 누가 이렇게 아침부터 텐트를 쳤나 했더니 역시 냥냥이었고요. 일단 안 들어가도 머리부터 집어넣고 보는데요. 머리만 들어가면 어디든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게 성공한다면 아주 온 집안을 샅샅이 뒤져야 하는 경우도 생겨버리죠. 의사쌤이 무서워 눈동자만 보이게 숨기도 하고 목욕하기 싫어서 아주 꼭꼭 숨은 냥냥이. 아마도 집사들은 오늘도 집구석 어딘가에 있을 냥이를 애타게 불러야 하겠죠.
집사들이 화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냥냥이는 대체 뭐라는 걸까요? 아주 신나게 땅을 파내더니 불도저처럼 흙을 옆으로 밀어버리는데요. 그리고 잠시 후 알고 보니 이 녀석 계획이 다 있었습니다. 흙이 너무 싸기 좋은 최고급 화장실이라고 생각한 건지 아주 똥 누는 자세도 프리스타일로 해버립니다. 살다 살다 이런 자세로 일보는 고양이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냥바냥마다 힘주는 자세가 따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기냥이들은 이게 힘주기 편한 자세라서 그런가 싶었는데 어른냥이도 마찬가지로 이러고 있고요. 집사 손을 잡고 힘을 주기도 합니다. 게다가 사람처럼 서서 소변까지 보는 기상천외한 양냥이들. 정말 봐도 봐도 녀석들의 장기자랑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 구석구석 다니기 좋아하는 야옹이들은 가끔 어딘가에 낑겨서 집사의 도움을 요청하곤 하는데요. 이 녀석은 하체가 제대로 끼어버려 강제로 응꼬를 말리고 있고요. 게다가 장난기 심한 양이들은 대롱대롱 줄이랑 장난치다 스스로에게 법정 최고형을 선고하기도 하죠. 양충양충하게 소세지 반입에 실패하기도 하고 강제로 대관람차가 되기도 하는데요.
Izzy,
매트리스에 발톱 낑겨서 집사와의 말문이 튀어버리기도 하죠.
are you stuck?
말썽꾸러기 냥냥이 구멍만 보이면 들어갔다가 닥스훈트가 돼버리기도 하고 비율 좋은 완전 소두냥이가 돼버리기도 합니다. 게다가 하수구에 낑겨서 하루 종일 집사를 곤혹스럽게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스스로 벌써는 자세가 되어 집사들에게 웃음 주기도 하고요. 정말 어디든 끼어버리는 못 말리는 양냥이들. 집사들은 진짜 심심할 틈이 없겠군요. 고양이가 웬 편의점 중앙에 떡하니 누워 지나가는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녀석 대체 왜 여기에 있는 걸까요? 알고 보니 그냥 사람들의 손길이 고달픈 관종 고양이였는데요. 야옹이들은 가끔 이렇게 마트에서 터줏대감처럼 행동하곤 합니다. 이 녀석은 자기 구역에 맘대로 들어온 댕댕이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본데요. 댕댕이를 따라가서 혼내주려고 하는데 댕댕이는 놀아주는 줄 알고 그저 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여기서 왜 죽치고 앉아있을까요? 한 사람만 걸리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료 들고 나오는 사람을 보니 바로 따라가서 얻어먹는데요. 그런데 터키 고양이는 뭐 그냥 마음대로 마트에서 사료를 퍼먹기도 하고 인도네시아 냥이는 식단 조절 중인가 본데요. 게다가 아예 뷔페를 즐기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다하다 이젠 스스로 마트 보안관이 되기도 하는 냥냥이. 그러다 결국엔 마트 직원으로 취업까지 성공해버렸네요.
야옹이들은 가끔 집사가 게임하는 거에 관심을 가지곤 하는데요. 이 녀석은 자기와 똑 닮은 친구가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계속 물끄러미 지켜보다가 떠나니까 또 손을 뻗어보는데요.
이보시오.
그리고 이 녀석은 에프피에스 게임하는 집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미니맵을 유심히 보더니 적의 위치를 알려주는데요. 게다가 이 녀석은 집사의 플레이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옆에서 미니언 좀 잘 먹으라고 훈수까지 둬버리죠. 하지만 게임엔 관심이 없고 집사에게만 관심이 있는 냥이들도 있습니다. 키보드 앞에서 집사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집중하다가 결국 하품이 나와버리고요. 나름대로 떨어지는 머리를 버티려고 해봤지만 결국 스르르 꿈나라에 가기도 하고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좀 더 질투가 심한 냥이들은 화면을 다 가려버리고 집사가 관심을 보일 때까지 뚫어지게 쳐다보는데요. 이 녀석도 뭔가 불만 가득한 얼굴로 집사를 계속 응시하다가 결국 나 좀 봐달라며 애교를 피우고요. 이 녀석은 집사가 그만할 때까지 목덜미를 공략할 생각인가 본데 실제로 당하면 너무 귀여워서 진짜 버티기 힘들 것 같네요. 강의실에 가끔 야옹이가 수업 들으러 오면 시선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녀석은 밤새 술 퍼마신 복학생이라도 되는 건지 대굴박에 상당히 부은 채로 당당하게 제일 뒤에 명당의 자리를 잡습니다. 게다가 마우스 잡기 장기자랑으로 시선 강탈해버리고 귀여움을 무기로 여학생들의 인기도 독차지해버리죠. 그리고 이 녀석은 취로학개론 강의라도 신청한 건지 그 짧은 다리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강의실을 이동하고요. 하지만 점심 후 강의는 졸릴 수밖에 없는데요.
일어나! 일어나야지.
친구가 장난쳐도 비몽사몽한가 봅니다. 게다가 이해도 못하는 여친 수업 도강하러 왔다가 교수님에게 제대로 걸려 쫓겨나지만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러 독서실까지 가는 양양이 결국 교수 눈에 띄어 조교가 되기로 했나 봅니다.
Excellent. Are you ready for class?
그렇게 시험시간 학생들 소지품 검사까지 하고 화상 수업도 진행하는 양양이 박사. 녀석들 이러다 교수까지 될 기세네요.